감사합니다. 어떤 사람이 아들에게 유서를 남겼습니다. 제가 전 재산을 내 사랑하는 아들에게 남기겠습니다. 그런데 이 아들이 바보가 되지 않으면 재산을 넘기지 않겠습니다. 그 소문을 들은 랍비가 찾아가서 물었습니다. 특별한 유서를 남기셨는데 그게 무슨 뜻입니까? 그러자 그 사람이 갈대를 입에 물고 이상한 굉음 소리를 내면서 마룻바닥을 엉금엉금 기어다녔습니다. 그분의 말의 뜻은 내 자식이 자식을 낳아서 그 자식 앞에서 바보가 되기 전까지는 제가 유산을 넘기지 않겠다, 그런 뜻이었습니다. 부모가 되면 다 바보가 된다는 것이죠. 예, 가시고기처럼 자신의 살, 살을, 생명을 다 뜯기는 것처럼 그런 존재가 부모라고 하는 것입니다. 미국 작가인 셀 실버스타인이라는 분이 쓴 동화가 있는데 소년과 나무라는 동화입니다. 그 동화에도 그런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동네에 큰 사과나무가 하나 한 그루 있었습니다. 소년은 그 늘 그 아래에 찾아오곤 했습니다. 소년과 나무는 서로 좋아하는 사이가 됐습니다. 하루는 이 소년이 이렇게 말합니다. 나무에게. 내가 좀 돈이 필요하게 되었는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 그때 이 나무가 내 가지에 달려있는 사과를 다 팔아서 돈으로 만들어라. 소년은 가서 사과를 따서 팔아서 돈을 만들어서 행복해했습니다. 나무도 아주 행복했습니다. 시간이 흘러서 소년이 나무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살 집이 필요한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나무가 말합니다. 가지들을 다 잘라서 그것으로 집을 지어라. 소년은 그렇게 했고 너무 행복했고 나무도 행복했습니다. 소년이 청년이 되어서 나무와 상의합니다. 먼 바다를 항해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 그럼 내 몸통을 다 잘라서 그것으로 배를 만들어서 항해하려무나. 소년은 그렇게 했고 먼 바다로 항해하러 나갔습니다. 행복했고 나무도 행복했습니다. 시간이 많이 흘러서 소년은 노인이 되었고 다시 고향으로 돌아옵니다. 고향 동네 입구에서 밑둥만 남은 나무를 봅니다. 거기로 달려가 그 밑둥에 앉아 쉬면서 자신의 인생을 돌아보며 안식을 가집니다.
그 노인은 너무 행복했고 나무도 행복했다. 그런 동화입니다. 이 나무는 부모를 상징하겠죠. 자식을 위해서 다 던져주고 난 다음에, 희생하고 난 다음에 행복했다. 자녀가 행복하는 것을 보고 행복해하는 부모의 인생을 비유한 동화일 것입니다. 오늘 말라기에서도 보면은 뿌리와 가지를 불사르겠다고 하시는 하나님의 선고가 나옵니다. 특별한 날이 이를 텐데 그날에는 용광로 같은 불이 임할 거다. 여러분, 말라기서는 구약 성경의 마지막 성경인데 하나님의 메시지가 어떤 경고로서 끝을 맺고 있다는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뿌리와 가지가 용광로 같은 불에 의해서 다 태워질 날이 올 거다. 이렇게 선언하십니다. 공교롭게도 이 동화에 나오는 이야기와 말라기에서 나오는 이야기가 모두 나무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 나무를 우리가 우리 인생에 비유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어떤 나무는 희생을 함으로써 행복에 겨운 나무가 있고 어떤 나무는 마지막에 불태워질 나무가 있다고 우리에게 비교해서 설명하면서 이 성경을 읽는 독자들에게 어떤 길을 선택할 것인가를 선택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럼 어떤 사람에게 이 불사름이 있을 것인가? 성경에 보면 교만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교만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가 누굽니까? 여러분, 사람은 가만히 두면 자연스럽게 교만과 악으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 사람 안에 복음이 들어가지 않으면 자연스러운 결과로 교만과 악으로 치닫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누가 가르쳐줘서 되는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희생을 하여, 자식을 향한 희생을 하여 행복에 겨운 삶을 살 수 있을 것인가? 이 희생은 단순히 먹여주고 입혀주는 희생으로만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자녀를 믿음으로 살 때까지 자신을 내어주는 희생을 의미할 것입니다. 그런 희생이 있을 때 자녀도 자신도 모두 행복할 수 있다고 성경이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부모가 그런 부모가 될 수 있을 것인가? 참 우리 힘으로 하기는 너무나 힘이 듭니다. 그래서 성경이 우리에게 말하기를 치유를 받아야 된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광선, 치료하는 광선이 우리에게 비춰짐으로 말미암아 정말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는 역사가 있어야 자식을 믿음으로 살게 하는 믿음의 부모, 자녀도 부모도 행복한 그런 가정이 될 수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라기가 살던 그 시대, 유대 사회는 부모와 자녀의 관계가 다 깨어진 상황이었습니다. 가정이 파괴되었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포로 귀환한 유대 공동체에서 주시는 말씀인데 어, 그때는 경제적으로 파탄의 지경에 이르렀고요. 그 다음에 실업자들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세금에 대한 부담은 점점 가중되고 있었고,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이 유대인들이 이방 여인들과 결혼한 일들이 많아지고요. 혼혈족이 많이 생기게 되면서 더구나 이 레위인들 같은 경우도 생계가 안 되어서 생계 수단을 위해 이 본연의 임무를 버리고 다 세속적으로 나아갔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원래 유대인들은 부모와 자녀 관계 안에서 하나님의 계시를 상속해주는 그런 가정이 되어야 국가가 존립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당시 사회는 그런 부모와 자녀 간의 계시 전달자로서의 만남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모도 그렇고 자녀도 그렇고 모두 다 영적인 황폐한 시절에 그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어, 마지막 구약 시대의 선지자라고 불리는 이 말라기가 이렇게 어, 권면하는 것입니다. 육 절에 있는 말씀이죠. 그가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하고 자녀들의 마음을 그들의 아버지에게로 돌이키게 하리라. 돌이키지 아니하면 두렵건대 <clears throat> 내가 와서 저주로 그 땅을 칠까 하노라. 저주의 메시지로 어, 이 거룩한 구약 메시지를 끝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버지는 자녀에게로 마음을 돌이켜야 되고 자녀는 아버지에게로 마음을 돌이켜야 된다. 그러지 않으면 이 사회에, 국가에, 이 땅에 소망이 없다. 여러분, 역사를 봐도 가정이 파괴된 나라는 존립할 수 없었습니다. 로마가 망한 이유도 집에서 굴뚝에서 연기가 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부모는 부모대로, 자식은 자식대로 다 각자의 인생을 사느라 집에서 오손도손 모여서 식사를 하고 함께 사랑을 나누지 못했던 국가는 다 패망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가정을 회복하라.
계시 전달자로서의 부모로 서라. 자식은 부모를 존중하고 사랑하고 순종하라. 그것이 회복되어야 우리에게 희망이 있다고, 그리고 함께 즐거워하는 나무의 인생을 살 수 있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부모에게로, 우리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킬 능력도 실력도 없습니다. 치유를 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광, 치료하는 광선이 임하여 너희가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치유를 받은 부모, 치유를 받은 자녀의 인생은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처럼 뛸 수 있다는 소망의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 교회 수요 기도회 때마다 오는 우리 여성 한 분이 있습니다. 필로라는 여성분인데 어, 이분은 저희가 지난번에 망가레 아울리치를 가서 만났던 분인데 어, 유독 관심을 보면서 어, 너네 교회에 기도하는 모임이 있느냐, 그래서 우리 수요일 저녁마다 기도한다 했더니 그분이 그때부터 수요일 저녁에 계속 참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방과후 학교에서도 간식 봉사를 또 하고 있습니다. 지난 주중에 제가 그 방과학교 간식 하시는 그분을 잠깐 만나서 대화를 나눴더니 본인이 지난 주간에 딸이랑, 딸이 서쪽에 사는데요. 딸이 자기 집에 종종 오는데 딸이랑 같이 거실에 앉아서 주님의 교회를 위해서 기도했다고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어머니와 딸이 같이 마주 앉아 타 민족의 교회를 위해 기도하는 일이 평범한 일은 아니라고 생각됩니다. 그분의 간증을 잠깐 들어보니까 그 딸이 막내딸인 것 같은데요. 일곱 살 때, 일곱 살 때 학교에서 어, 애프터 스쿨에서 바이블을 배웠는데 그때 처음으로 이 아이가 예수님을 알게 되고 믿게 되어서 전 가족에게 다 복음을 전했다는 것입니다. 이 어머니도 그 딸 때문에 예수를 믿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그냥 아이를 픽업해 주는 것으로 하다가 교회에서 들려오는 그 찬양 소리가 너무 자기의 마음에 감동이 되어서 일주일을 견디지 못하고 주중에도 교회를 가게 만들었던 그런 스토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수요일 날 제가 제가 말씀 전한 다음에 짧게 간증을 한번 부탁드렸는데요. 뉴질랜드가 지금 학교에서 아이들에게 성경을 가르치는 그 일을 못하게 하려고 지금 저지하려고 계속 petition을 올리고 있습니다. 굉장한 영적인 전쟁입니다.
그래서 어머니와 지금은 어머니와 딸이 함께 앉아서 대화 나누면서 누군가를 위해, 어느 교회를 위해, 사역을 위해 기도한다는 것이 얼마나 마음에 감동이 되는지 모릅니다. 참 모델적인 모습이다라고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정말 그렇게 한번 살아보고 싶다는 생각이 마음에 강하게 들어왔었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지속적으로 부모에게 순종해라, 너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이 땅에서 잘되고 장수하리라, 그런 말씀을 계속 들려주시는데, 여러분, 이것은 굉장히 자연스러운 결과입니다. 그러니까 부자 관계가 깨어지면 저주로 그 땅을 칠까 하노라, 이 말씀도 굉장히 자연스러운 이야기고요. 가정이 파괴됐을 때 국가가 망했다는 것을 알면은 자연스러운 결과이고, 그리고 부모에게 순종했을 때 이 땅에서 잘되고 장수하리라, 그것도 굉장히 자연스러운 결과입니다. 부모님이 가지고 있는 믿음, 그리고 인생의 경영 원리, 이런 것들이 정말 옳다면은 자식이 그 부모의 말씀을 순종하고 따랐을 때 얻을 수 있는 혜택이라는 것은 충분히 우리가 짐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만들어 놓은 이 세상의 원리들은 많은 부분이 자연스러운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우리 부모님이 치유를 받는 것입니다. 얼마나 오랫동안 사시면서 이런저런 아픔과 상처와 눈물과 그 얼룩진 인생의 모습들을 가지고 계시겠습니까? 근데 그 모습들이 하나님의 치유의 광선으로 깨끗하게 치유가 되고 회복이 되면, 건강한 자아가 되면 우리 자녀들에게 많은 것을 행하지 않아도 정말 자녀가 하나님의 진리 안에 살도록 만드는 영향력 있는 부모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부모님에게서 자라나는 자식의 인생은 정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약속이 성취되는 그런 복 있는 인생이 되리라 믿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요, 하나님과 예수님과의 관계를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로 말씀하십니다. 좀 뭔가 심, 의미심장하지 않겠습니까? 뭐 친구라고 그럴 수도 있고요, 뭐 연인이라고 그럴 수도 있고, 뭐 형제라고 그럴 수도 있는데, 하나님과 예수님의 관계를 하나님 아버지, 그의 아들 예수님으로 표현합니다. 권위와 능력은 동등하시지만은 그러나 아버지와 아들로 표현을 하고 계십니다. 굉장히 이곳에 비밀이 있는 것입니다. 이 땅의 부모, 아버지와 아들, 부모와 자식의 관계가 그러한 관계가 되어야 한다는 것을 시사하고 계신 것입니다.
한없는 친밀함, 한없는 신뢰와 사랑의 관계, 그것이 부모와 자식의 관계라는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모와 자식은 거울처럼 되는 것입니다. 자식을 보며 자기를 보게 되고 부모를 바라보며 자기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모는 자식의 인생을 예습하는 것입니다. 자식은 부모의 인생을 복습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식은 부모의 인생을 보면서 자신이 살아갈 인생을 유추하게 되는 것이고, 부모는 자식의 인생을 보면서 자신이 살아온 인생을 반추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떤 부모님이 자식에게 준 글이 있어서 제가 이 글을 한번 여러분들께 낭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 내 사랑하는 아들, 딸들아. 내 사랑하는 아들, 딸들아, 언젠가 우리가 늙어 약하고 지저분해지거든 인내를 가지고 우리를 이해해다오. 늙어서 우리가 음식을 흘리면서 먹거나 옷을 더럽히고 옷도 잘 입지 못하게 되면 네가 어렸을 적 우리가 먹이고 입혔던 그 시간들을 떠올리면서 미안하지만 우리의 모습을 조금만 참고 받아다오. 늙어서 우리가 말을 할 때 했던 말을 하고 또 하더라도 말하는 중간에 못하게 하지 말고 끝까지 들어주면 좋겠다. 네가 어렸을 때 좋아하고 듣고 싶어 했던 이야기를 네가 잠이 들 때까지 셀 수 없이 되풀이하면서 들려주지 않았니? 훗날에 혹시 우리가 목욕하는 것을 싫어하면 우리를 너무 부끄럽게 하거나 나무라지는 말아다오. 수없이 핑계를 대면서 목욕을 하지 않으려고 도망치던 너의 옛 시절의 모습을 기억하고 있니? 혹시 우리가 새로 나온 기술을 모르고 점점 기억력이 약해진 우리가 무언가를 자주 잊어버리거나 말이 막혀 대화가 잘 안 될 때면 기억하는 데 필요한 시간을 좀 내어주지 않겠니? 그래도 혹시 우리가 기억을 못 해내더라도 너무 염려하지는 말아다오. 왜냐하면 그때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것은 너와의 대화가 아니라 우리가 너와 함께 있다는 것이고 우리의 말을 들어주는 네가 있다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이란다. 다리가 힘이 없고 쇠약하여 우리가 잘 걷지 못하게 되거든 지팡이를 짚지 않고도 걷는 것이 위험하지 않게 도와줄 수 있니? 네가 뒤뚱거리며 처음 걸음마를 배울 때 우리가 네게 한 것처럼 네 손을 우리에게 빌려다오. 그리고 언젠가 나중에 우리가 더 이상 살고 싶지 않다고 말하면 우리에게 화내지 말아다오. 너도 언젠가 우리를 이해하게 될 테니 말이다. 사랑한다, 내 사랑하는 아들, 딸들아. 네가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너를 사랑하고 너의 모든 것을 사랑한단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어, 자식이 어릴 때 부모가 해주신 것들을 이제는 부모가 연세가 들면 자식이 해드려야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자식은 부모에게 받은 그 사랑을 다 기억을 못하기 때문에 받은 만큼 돌려드릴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자녀는 부모에게 받은 은혜를 잊어버리고 부모는 연세가 드시면 점점 기억력이 약해집니다. 어린 시절도 기억나지 않고 연세가 드시면 기억을 잊어버리고, 그래서 인생은 수미상관 구조라고 합니다. 우리가 시를 쓸 때 첫 연과 마지막 연을 유사하거나 동일한 것으로 끝낼 때 그것을 수미상관 구조라고 표현하지 않습니까? 우리 국어 시간에 배웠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리의 인생이 다 그렇습니다. 수미상관 구조입니다. 어린 시절과 연로한 시절이 거의 흡사한데 어떤 부분에서 흡사하냐? 기억을 자주 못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억의 저주, 망각의 미덕이란 말까지 생길 정도가 된 것입니다. 어, 연세가 드실수록 염려하는 부분이 하나 있는데 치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잊어버린다. 혹시 내가 사람을 이제는 못 알아보면 어떡하나, 그런 염려가 생기는 거죠. 저는 벌써부터 그런 생각을 조금씩 합니다만은, 왜냐하면은 요즘 그런 걸 좀 경험하고 있습니다. 우리 어른들께는 죄송합니다만은 제가 지난주에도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저녁 시간에 아들을 픽업하러 저와 아내가 같이 차를 몰고 나갔습니다. 나가다 보니까 기름이 없었습니다, 차에. 그래서 아, 돌아오는 길에 아이를 집에다 내려도 주고 우리 기름 넣으러 갑시다 했는데 알고 보니까 지갑을 안 가져온 겁니다. 그래서 아유, 지갑을 안 가져왔는데 우리가 그러면 집에 가서 지갑을 가지고 다시 나가서 기름을 넣고 옵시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한참 가다가 그 얘기를 나눴습니다. 어, 제가 아내에게 물어봤습니다. 요즘 어, 핸드폰 안에 그 스마트폰으로 어, 주유를 하고 결제하는 기능이 있거든요. 제 스마트폰 안에 그런 기능이 있어서 제가 그런 기능으로 주유하고 스마트폰으로 결제하고 이렇게 다닙니다. 그래서 아내에게 당신도 그거 할 줄 아냐고 그러니까 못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거 좀 배워서 그렇게 하면 지갑 없어도 충분히 어, 기름 넣을 수 있다고. 제가 스마트폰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아이를 데리고 와서 집에다가 내려주고 지갑을 가지러 가서 지갑을 예, 호주머니에 넣고 가서 주유를 했습니다. 스마트폰으로 주유를 다 하고 집으로 돌아와서 방으로 집으로 들어가려는데 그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갑을 사용하지 않은 것 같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도 제가 아내보다 좀 나은 거는 그걸 제가 먼저 발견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내가 다 저보다 몇 개월 더 빨리 태어났거든요. 그래서 이 이야기를 아이에게, 아이들에게 해줬더니 너무 우습다고 많이 웃더라고요. 그 다음날 아침에 아들한테 제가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너 그 얘기 들었냐? 그러니까 엄마한테 들었다고 그래서 어떻게 생각하냐? 어, 엄마 아빠가 좀 불쌍하다 그러더라고요. 왜? 우리가 늙어가는 것 같으니까 불쌍하냐? 그러니까 아니랍니다. 맛이 가는 것 같아서 좀 불쌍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 너는 이런 상황을 이해할 수 있겠냐? 그러니까 이해할 수 있답니다. 왜? 자기도 그런 일이 많다는 거죠. 예. 깜빡깜빡 잊어버리는. 요즘은 너무나 분주해서 뭔가 생각해야 할 것이 너무나 많아서 이거 하면 저거 잊어버리고 저거 하면 잊어, 잊어버리는데 그건 어른들만 그런 거 아닙니다. 아이들도 깜빡깜빡 잊고 한 번씩 거실로 내려온 다음에 아이들이 내가 왜 내려왔지? 그런 얘기를 부모님이 하던 걸 똑같이 하니까 이 아이들도 부모님이 이해가 된다는 겁니다. 아, 그렇다. 그렇다. 서로가 이제 이해하는 시절로 간다는 거는 같이 늙어간다는 것이거든요. 예. 제가 이 건망증과 치매라는 글이 하나 있던데 제가 이걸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깜빡 잊고 나중에 아차 하면 건망증이고요. 생각 자체를 영원히 잊어버리면 치매라고 하는 겁니다. 자동차 열쇠를 어디에 뒀는지 모르면 건망증이고 열쇠를 보고도 이게 어디에 쓰는 물건인지 모르면 치매다라고 하는 겁니다. 배우자의 생일을 잊어버리면 건망증이고 배우자를 보고도 누군지 모르면 치매라고 하는 겁니다. 비상금을 둔 위치를 모르면 잊어버리면 건망증이고 비상금을 찾아서 아내에게 갖다 주는 것을 치매라고 한다는 것입니다. 통장에서 돈을 찾아서 자식에게 전달해 주는 것은 중증 치매라고 합니다. 이십 대 청년들은 택시를 타면 계속 문자를 보내고 핸드폰을 사용하는데 오십 대가 넘으면 택시에 있는 동안 내내 핸드폰을 찾느라고 시간을 다 보낸다고 합니다.
중요한 것은요, 자신의 죄를 빨리 잊고 의인인 척하면 불치성 건망증인데 내 힘으로 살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치매랍니다. 내 힘으로 살 수 있다. 이건 치매, 영원한 치매. 이런 분들이 얼마나 세상 가운데 많이 있습니까? 내가 내 힘으로 살지, 누구의 도움으로 사나? 내가 내 인생을 이렇게 살아왔어. 성공했습니다. 저는 나름대로 인생의 규칙이 있고 내가 세운 기준대로 살아왔습니다라고 하는 치매 환자가 굉장히 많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이작 뉴턴이라는 사람은요, 물리학자, 천문학자, 수학자, 과학자, 신학자이기도 했습니다. 이분이 아주 똑똑한 분인데 시간이 많이 흘러서 자꾸 뭔가를 잃어버리는 건망증 상태에 들어갔습니다. 그때 제자가 한 사람이 묻습니다. 아니 선생님, 이렇게 자주 잊어버리는데 혹시 잊어버리지 않고 영원히 기억하고 있는 것 있습니까? 그러니까 두 가지가 있다고. 뭡니까? 내가 죄인이라는 것하고 예수께서 내 인생의 구주라는 것, 나는 그건 잊어버리지 않고 있다. 우리 어르신들은 혹시 내가 건망증이 지나쳐서 치매로 가지 않을까 걱정하는 분들이 많지 않습니까? 염려 마십시오. 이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내가 죄인이었구나. 그런데 예수님께서 나를 건져내셨구나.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그 사랑이 확정되었구나, 십자가에서. 그것만 기억하시면 되는 것입니다. 염려 마십시오. 오늘 어버이 주일을 맞이했는데요. 여기 계신 모든 아버지 어머니들이 하나님의 치유의 광선으로 다 치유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열등감, 상처, 외로움, 아픔, 소외감 모두가 치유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인간적이고 세속적이고 죄를 따라가고 불신의 열매를 맺었던 삶이 다 하나님의 치유의 광선으로 치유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부모의 마음은 자식에게로, 자식의 마음은 다시 부모님에게로 돌아가서 이 분주한 사회 속에서도 정말 하나님과 예수님의 그 친밀한 관계처럼 부모 자식의 관계가 계시와 비밀의 관계로 친밀해지고 사랑해지고 일치가 되어서 다 은혜 가운데 복받는 가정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의 가정에 많은 연약함과 무너짐과 아픔과 상처가 있습니다. 눈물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가정에 치유를 주시옵소서. 회복을 주시옵소서. 육신적으로, 영적으로, 정신적으로 다 깨끗하게 치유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치유가 없이는 살 수가 없는 존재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위기에서 건져주시기 원하고 가정이 회복되고 부모와 자녀 관계가 믿음과 신뢰와 사랑과 일치의 관계가 되어 하나님의 계시를 잘 전달하고 그 전달하는 부모님께 순종하는 순리적 가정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